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한국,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사 개국의 인구 구조 비교를 해보면 어, 생산 가능 인구가 한국은 어, 이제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했고요. 중국이 이제 감소로 전환되었습니다. 베트남이 정점에 근접했고요. 어, 인도네시아는 정점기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본다면 어, 과연 인도네시아가 지화자인가, 지금의 화두는 자카르타인가 하는 그런 질문에 어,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인도네시아의 인구 보너스의 절정기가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의 이 인구 보너스는 앞으로 어, 십 년, 십오 년 정도 더 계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이제 어, 베트남은 어, 출생률이, 출산율이 어, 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어, 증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인도네시아는 앞으로 생산기지로서 더 가능성이 많다면 베트남은 소비기지로서의 어, 가능성이 커지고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